저도 휴대폰 가게 안 했으면은 전화 받고 이거 휴대폰 삽니다. 사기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어찌나 말씀을 잘하시는지 이 전화 판매원이 말을 너무 잘하고 사근사근하고 나긋나긋하고 친절하고.
사기꾼 전혀 안 같아 보이는.
그렇지. 얼굴도 예뻐, 예쁠 것 같아.
어.
어. 목소리도 깨끗, 깨꼬리 같고 은쟁반에 옥구슬 굴러갈 것 같고. 그렇지만 휴대폰을 싸게 판다고 하면서 정작 싸지도 않는 이런 거. 그렇지만 지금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넘어가고 있고 이 전화분, 전화 거시는 분은 그걸로 인해서 어, 그 회사에 엄청난 기여를 할 것 같은 아주 모범 사원이죠. 거기에서는. 어, 우리 오 교사님이랑 저랑 둘이 들으면서 감탄을 금치 못했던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laughs> 자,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시면서 말씀 나눠보시죠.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행복어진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저희 에스케이 꾸준한 이용 감사드리고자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를 무상으로 기기만 바꿔드리고 있어요.
에스케이텔레콤. 응. 무상으로 기기만 바꿔드리고 있다. 우리는 에스케이텔레콤이다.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그냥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나온 핸드폰 파는 데예요. 우리랑 똑같아.
저희 에스케이 고객님들 번호 이동하지 마시고 오랫동안 이용해 주시라고 요금제만 내고 이용할 수 있는
오랫동안 이용해 주시라고. 예.
한시적인 기기값 전액 할인 프로모션이세요.
기기값 전액 할인 프로모션. 기기값 전액 할인 프로모션. 이런 이야기에 잘 속습니다.
저 조건은 따로 없으시고요.
조건은 따로 없으시대요. 오 기사님, 그럼 무조건입니까?
네. 그렇죠.
예. 말이 됩니까? 근데 이 여자 얘기하는 거 보면 넘어가.
앞으로도 저희 통신사 이 년 육 개월만 더 써주시라고
앞으로도 저희 통신사 이 년 육 개월만 더 써주시래. 에스케이텔레콤 정규 직원인가 봐. 본사 직원인가 봐.
네.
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혜택 드리는 거고요. 요금제는 파이브지 요금제 안에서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되세요.
요금제는 파이브지 요금제 안에서 자유롭게 이용하면 된대. 엄청 막 편할 것 같잖아.
그렇죠.
나는 그렇게 얘기 못하겠어. 나중에 클레임 걸릴까봐. 어? 처음에 높은 요금제 이용하셔야 되는데 육 개월 있다가 또 오만 오천 원 밑으로는 못 내리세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정상입니다. 근데 말이 딱 틀리지, 어감이. 어? 엄청 쉬워 보이잖아.
저 최초 사 개월만 데이터 무제한 프라임 팔만 구천 원 요금제로 사 개월만 유지해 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사 개월만 유지하라는 거잖아. 에스케이텔레콤은 뭐냐면 해당하는 달 빼고 삼 개월을 유지해야 돼요.
네, 네.
선택약정을 받았을 때.
네.
선택약정을 받는 거는 뭐야? 공시지원금을 못 받는 거예요. 공시지원금하고 선택약정은 둘 다 못 받아.
응.
그쵸? 그래서 사 개월이라고 하는 거예요. 삼 개월인데 개통한 달은 빼야 되기 때문에.
네.
예, 팔만 구천 화이트 색상이 있으신데요.
아유.
남성분들은 네이비 많이 하시는데 네이비로 해드리면 될까요, 고객님?
이, 이 판매 달인들은요, 이미 내가 사는 것을 기정사실화해. 그래서 색깔을 고르라고 그래, 벌써. 네이비 남성분들 많이 한다고. 네이비가 이 군청색이잖아.
기기값이 얼마예요?
이게 최고가가 팔십구만 구천 원이신데요. 전액 할인해드려서 고객님께는 기계값 부담 없이 요금제만 내고 이용하시라고 혜택 드리는 거예요, 고객님.
뭐래요? 기기값 부담 없이 요금제만 내라잖아. 예?
네.
진짜 그런 거 같잖아.
네.
어, 그러면 할부는 얼, 얼마예요?
요게 고객님, 저희가 프로모션 자체가 단톡방 때문에 할부 프로모션으로 들어가시는데요.
예.
앞으로도 저희 통신사 이 년 육 개월만 더 써주시라고 혜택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년 육 개월 예, 기본 약정 들어가시는 거예요, 고객님.
여기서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이 년 육 개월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내가 그걸 물어봐 보니까 이 여자가 얘기하잖아. 어? 우리 휴대폰 사면 무조건 약정은 이 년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년 육 개월 얘기한 거는 뭐냐면 이 년 육 개월 할부가 들어간다는 거야. 이 년이면 몇 개월입니까? 일 년이면 십이 개월, 이 년이면 이십사 개월, 이 년 육 개월이면 삼십 개월입니다. 삼십 개월 할부를 때려 넣는 거야. 그러, 안 그렇게 하면서 아까 뭐라고 했어? 전액 지원해준다고 했잖아.
네.
이 년 이십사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그럼 삼, 삼십 개월 할부?
육 개월. 네. 네, 맞습니다, 고객님.
어, 어, 어. 그럼 할부 원금이,
공짜라도 있네.
예, 아주
할부 원금이 얼마예요?
공짜라더니. 응.
할부원금은 최고가 팔십구만 구천 원이신데요. 거기서 마이너스
네.
이거 봐. 할부 원금은 이렇게 팔십구만 구천 원이신데요 하고서 그냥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가. 응?
가 되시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실질적으로 예, 팔만 구천 원짜리 쓰시면 팔만 구천 원만 나오시는 거고요.
네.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만 나온대. 그렇지도 않은데. 선택약정 할인이 뭐, 뭐냐면은 요금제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는 거예요. 예?
사 후에는 낮은 요금제로 변경해서 이용 가능하신 거예요. 거기에 가족 할인이나 장기 할인 혹시 받고 계신다라면 그대로 가시는 거니까 추가 할인 되셔서 훨씬 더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신 거고요.
가족 할인하고 장기 할인은 이런 거 얘기 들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개통하지 않고 기계 먼저 보내드리기 때문에 안내장에 저희 대표번호 있으시니까 전화 주시면 그때 원격으로 개통 진행이 되시는 거고요.
그냥 얘만 하면 그냥 끝나. 여기는 이 개통 프로세스를 굉장히 간편하게 해놨었어.
유심만 바꿔서 이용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신분증은 안 보내도 되는 거예요?
어떤 거요, 고객님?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온라인
신분증, 신분증.
어, 그런 거 없으세요, 고객님?
판매점이라 신분증이 필요가 없대.
저희가 새롭게 가입되시는 게 아니시기 때문에 결합 할인이나 청구서 방식, 뭐 마일리지 포인트 다 그대로 가시는 거고요.
네.
저는 간단하게 성함하고 주소만 받고 접수 완료가 되시는 거예요.
돈 벌기 참 간단하죠.
이제 받으실 주소는 고객님 왜 그러냐면은 분실을 하시면 안 되기
아니, 아니 근데 아까 그
벌써
때문에
삼십 개월,
주소를 물어봅니다.
주소만.
삼십 개월 약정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러니까 어 하다 보면 사는
예, 예.
그러면은 그냥 할부는 팔십구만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거예요.
네, 저희가
여러분들 그 사람 말이 이해가 조금이라도 안 되면은 바로 말을 자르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달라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사람, 이 사람 페이스에 말립니다. 그렇잖아요, 오교사님.
네.
오교사님 같으면 이거 두 대 샀어, 남편 것까지.
세 개 샀지.
시, 딸까지.
딸까지.
절대 그 사람 얘기 계속 듣고 있으면 안 됩니다. 말을 끊어야 돼요.
팔십구만 구천 원이 단말기 대금을 찍히시는데 전액 할인해드려서 마이너스 처리가 되셔가지고 고객님께는 요금제만 내시면서 이용하시라는 내용이신
예. 음, 음.
야, 요금제만 내면 된대.
거예요.
그, 그러면은 할인이 뭘로, 무슨 할인 이름이 뭐예요?
전액 할인.
프로그램 이름이?
할인, 저희가 우리 전액 할인 프로모션이세요, 고객님.
전액 할인 프로모션. 말 좋아.
전액 할인 프로모션?
전액 할인인데 왜 삼십 개월
어.
네네.
잘 들어봐.
음.
할부가 그래?
아니, 그 매달 할, 할부금이 그러면은 할부금은 삼십 개월인데 어떻게 할인이 되는 거예요?
거짓말인데 거짓말인 것 같이 얘기를 안 해. 이 여자는 죽을 때까지. 끝까지 그러더라고. 엄청 우수한 사원이에요.
네, 저희가 고객님 선약 할인, 선약 할인, 원래 기계값이 월 이만 구천구백 원 정도 나오시는데요.
이 회사에서. 관록이 기획값이 얼마 나온대.
이만 구천구백 원?
그지?
예.
근데 공짜라고 했잖아.
예. 앞뒷말이 안 맞네?
근데 이 여자는 속이는 게 아니라잖아. 앞뒤가 안 맞잖아.
저희가 선약 할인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
선약 할인 이만 이천 얼마 들어간다지.
예.
그거는 팔만 구천 원짜리 썼을 때야.
어.
근데 아까 이 여자가 뭐라고 했어? 사 개월 쓰고 요금제 자유롭게 바꾸라고 했잖아.
예, 예.
자유로운 것도 아니야. 오만 오천 원 이상 써야 돼. 어? 그 사만 칠천 원인가 오만 이상 써야 된다고.
오만 오천 원.
그래요. 근데 요금제를 오만 원짜리 쓰면 이만 이천 원이 할인받냐? 안 그렇지. 이십오 퍼센트잖아. 자기가 쓰는 요금제 이십오 퍼센트야. 왜 지금 이만 이천 원이냐면은 팔만 구천 원짜리를 쓰니까 이십오 퍼센트 하니까 이만 이천 원인 거요.
음.
그렇잖아요.
오만 얼마면 그렇게 안 되는 거지.
그렇죠. 만 얼마밖에 더 되냐고. 새빨간 거짓말인데 뻔뻔해.
할인해드리고 자체 할인 또 칠천 원 정도 할인 들어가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마이너스 처리가 되셔서 팔만 구천 원짜리 쓰시면 팔만 구천 원만 나오시는 거예요.
자체 할인 칠천 원.
칠천 원이, 칠천 원이, 칠천 원이 무슨 할인이에요?
거기에 가족 할인이나 자체 할인이요.
자체 할인.
그러면은 그 매달 고지서에 칠천 원이라고 찍혀요? 자체 할인이라고?
예, 일단 추가 지원이 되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칠천 원 곱하기 이십사 개월 하면은 십육만 팔천 원이잖아요.
예. 삼십 개월이죠, 고객님.
아, 칠천 원 곱하기 삼십 개월.
이십일만 원.
그 이십일만 원을 깎아주는 건가요?
예, 이십일만 원이, 네, 맞습니다, 고객님.
그러면은 아까 그 팔십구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을 빼면은 육십팔만 원이 할부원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할부 원금이, 고객님?
예.
그 선약하는, 예, 예.
할부가, 할부가, 아니, 선약 할인은 알겠는데,
네네.
그 칠천 원씩 또 더 빠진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지금 무슨 얘기 할까 지금 골머, 머리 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그게 빠지면은 칠천 원 곱하기 삼십 개월 하면은 이십일만 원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 이게 처음에 그 팔십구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을 빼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아, 그럼 매달 매달 할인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어, 그, 그럼 거기 명세서상에 무슨 할인이라고 나와요?
자체 할인이요, 고객님.
근데 그런 용어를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체 할인이라는 게 없어. 이 여자가 또 뭐라고 하는지 알아?
그게 고객님, 저희 이제 개통실에서 따로 안내해드리겠는데요.
잘 들어봐.
네.
그게 제, 예, 통장으로 저희가 입금이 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고객님.
통장으로 입금이 되시는 걸로 알고 있대. 아까 처음엔 뭐라고 했어 또? 칠천 원 자체 할인이라고 됐잖아. 그거 아니지. 칠천 원이 나오는데 뭐라고 하면 통장으로 입금해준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처음에는 할인이 된 다음에 자체 할인이라고.
응.
자체 할인이 되는데 왜 칠천 원을 또 입금해주냐고.
아, 통장으로 매달 칠천 원씩 입금이 돼요?
네네.
어,
그러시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저희가 개통해서 보내드리는 게 아니시기 때문에
그냥 걱정 안 하고 사기
네.
저희랑 연락이 되셔야 되기 때문에
당하라는 얘기지.
네.
접수하시면은 저희 단말기 제한팀에서 담당자가 다시 한번 고객님께 전화 한번 드리고 간단하게 이제
어.
일단 이 여자는 휴대폰 딱 보내는 데까지만 하면 임무 완수거든.
언제 배송이 되시는지 안내해드리고 저희 대표번호 문자 발송 따로 또 해드릴 거예요, 고객님.
응. 철저한 분업화.
음.
혹시라도 궁금한 점
이런
그러면은 그
있으시거나
사람들은
요금,
그러시면
매일 아침마다 교육을 합니다.
요금제는 얼마짜리를 써야 돼요?
그렇죠.
요금제는 고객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최초 완전 무제한 팔만 구천 원짜리
딱 써 있어요. 고객, 어떤 고객은 이렇게,
준비하라.
요금제로 들어가세요.
그렇지.
예, 예.
뭔 맨날 밥 먹고 하는 게 이거잖아.
그래서 그거는 사 개월만 유지해 주시고 사 개월 후에는 고객님 뭐 파이브지 요금제 안에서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예. 예. 어, 얼마까지 낮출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슬림 요금제가 데이터 구 기가짜리 쓰시면은 육만 삼천 원에 이용 가능하시고요. 거기에 가족 할인이나 장기 할인 받고 계시고 뭐 복지 할인 이런 게 들어가신다라고 하시면 추가 할인 되시는 거고요.
자꾸 가족 할인 얘기를 하잖아.
다른 쪽으로 돌리는 거죠, 그거는.
육만 삼천 원이요?
네네.
그 육만 삼천 원짜리 요금제 이름이 뭐예요?
슬림 요금제요, 고객님.
어, 그러면은 육만 삼천 원에서 그 선약 할인이
오만 오천 원짜리 들어봤어. 또 육만 삼천 원도 처음 들어보네.
네.
들어가면은 그 이십오 퍼센트 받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리점 가시면 고객님 선약 할인으로 들어가시면 기계 할인이 안 들어가시고 공시 기계 할인으로 들어가시면 선약 할인이 안 들어가시잖아요.
예.
둘 중에 하나만 들어가시잖아요.
예, 예.
근데 저희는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시잖아요.
말 참 잘해.
그래서 보면 포함돼가지고 들어가시는 거기 때문에
오늘
저희는 두 가지를 다른데
선약 할인이 포함돼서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 고객님.
그럼 다 거기다 개통해야지. 대리점 사지 말고.
아니, 아까는 팔만 구천 원짜리는 이만 이천 원이 얼마가 할인되고 칠천 원이 할인돼서 한 삼만 원 돈이 할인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고객님 기계가 다 할인이 되시는 거예요, 고객님.
예.
그러니까 선약 할인이 고객님 포함돼가지고 예, 안내된 금액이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추가로 또 선약 할인이 되시는 게 아니시고요.
제가 구, 궁금해가지고 그
네네.
여사님,
무슨 그 법, 법 조항을 봤는데 그 선택약정 할인을 기계값 할인인 것처럼 그렇게 설명하면은 불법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혹시 그거 예.
근데 제가 말씀은 다 드렸잖아요, 고객님.
예.
선약 할인과 추가 지원 두 가지가 다 통해서 예, 그렇게 할인이 들어간다라고 안내를 했기 때문에.
예. 통장으로 입금해 준다는 것도 조금 그 믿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거는 고객님 서로 믿고 하셔야 되세요. 왜 그러냐면 저희도 개통하지 않고
서로 믿고 해야 된대.
한 달 없으니까
기계 먼저 보내드리기 때문에
예.
이 사람이 아까 뭐라고 했어? 기계값이 얼마였어? 팔십구만 원이라겠지.
예.
구십만 원인 거예요.
예.
구십만 원인데 한 달에 지금 얼마 들어가?
팔만 구천 원?
아니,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잖아.
예.
그걸 했을 때 삼만 원을 깎아준대.
예, 예.
근데 이만 이천 원은 어? 이만 이천 얼마는 선택약정이고 칠, 팔천 원 정도가 이제 자기네들이 통장으로 입금해 준다는 거야.
예. 칠천 원.
그래서 삼만 원이잖아. 그래서 삼만 원을 삼십 개월 해봐. 구십만 원이죠.
예.
이렇게 해서 구십만 원을 깎아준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받을 건 다 받는 거인데.
다 받는 거예요.
저희도 믿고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예.
분실되면 저희가 손해니까.
칠천 원 통장으로 안 넣어줍니다. 이런 데는.
마찬가지로 고객님 요거 자체 할인도 마이너스
칠천 원조차도.
아니, 넣어줄 건 뭘로 깎어?
처리가 저희가 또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죠?
아까 뭐라고 했어? 명세서상에 자체 할인으로 찍힌다며.
응.
찍힌다고 했다가 뭐라고 했어 나중에? 어?
칠천 원 통장에 넣어준다고.
칠천 원 통장 넣어, 그게 뭐냐고. 그러니까 계속 말 바꾸는 거야.
그럴려면 뭘로
예, 그거는 고객님 저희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셔도 되세요.
아니, 아까 처음엔 뭐라고 했어요?
대표번호.
저한테 팔십구만 원짜리 기계값 공짜로 준다고 했잖아요.
엄청 뭐 큰 회사 같잖아.
기계값 공짜로
요금제만 내시면서 이용하시라고 저희가 무상으로 진행해드린다라고
그 무, 무,
무상.
안내해드렸어요.
무상이 아니죠. 그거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쓰는 것도 아니고 제가 삼 개월 있다가 요금제를 낮추면은 그게 어떻게 공짜인가요?
무상. 진짜 인생 무상이다.
선생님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 그렇지 않나요?
저
아니죠, 고객님. 일단은 저는 안내를 드릴 건 다
어, 어.
아니래.
안내를 해드렸어요, 고객님. 선택은 고객님께서 하셔야 되시는 거고요.
안내를 사람을 그 헷갈리게 만들잖아요. 싸지도 않은데.
아니요, 근데 고객님 대리점 가시더라도 이
이거 봐.
예.
금액으로는 어려우세요.
이제 대리점을 핑계 댄다?
대리점 가면 얼마에 파는데요?
팔십구만 구천 원에서 공시로 들어가냐 선택으로 들어간 둘 중에 하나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여기가 더 좋은 게 뭐예요?
두 가지 다 들어가시는 거잖아요.
예?
두 가지 다 들어간대.
아니, 그거 칠천 원 매달 할인해 준다는 거, 그것도 통장으로 입금해 준다는 거밖에 더 있냐고요.
핸드폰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안 사,
그리고 그것도 크죠, 고객님.
아니, 선약,
사람들이. 그래서
대리점 가시면 고객님 그거
선약
이런 사람들이 존재하는
안 해줘요.
할인은, 선생님, 선약 할인은 전국 어디서나 받는 거잖아요.
거야.
아무 데서나.
근데 고객님 공시로 들어가시면은 선약 안 들어가세요. 고객님 알고 계시잖아요.
생각도 얼마 받아도.
아니, 그거는 공시를 받잖아요, 대신에. 이 년치를 한꺼번에 받는 거잖아요.
네, 요것도 고- 어, 요것도 고객님 저희가 그 칠천 원씩 해가지고 삼십 개월에 저희가 할인해드리는 것도 그거 다
어.
이 여자는 절대 이렇게 말리지가 않아. 자기 페이스가 딱 지켜. 이 사람은 오래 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오 년 이상 해야 저것도 나오는 거예요.
응. 아이고, 또 나갔다.
기계가 다 할인이 되시는 거예요, 고객님.
예.
그러니까 선약 할인이 고객님 포함돼가지고 예, 안내된 금액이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다 들어가시는 거잖아요.
예? 아니, 그거 칠천 원 매달 할인해 준다는 거, 그것도 통장으로 입금해 준다는 거밖에 더 있냐고요.
그리고 그것도 크죠, 고객님.
아니, 선약,
그것도
대리점 가시면
선약
크대.
고객님 그거 안 해줘요.
할인은, 선생님, 선약 할인은 전국 어디서나 받는 거잖아요. 아무 데서나.
근데 고객님 공시로 들어가시면은 선약 안 들어가세요. 고객님 알고 계시잖아요.
아니, 그거는 공시를 받잖아요, 대신에. 이 년치를 한꺼번에 받는 거잖아요.
네, 요것도 고- 어, 이것도 고객님 저희가 그 칠천 원씩 해가지고 삼십 개월에 저희가 할인해드리는 것도 그거 따지고 보면 공시랑 다를 게 없잖아요, 고객님.
어.
공, 따지고 보면 공시랑 다를 게 없대.
아니, 설령 거기에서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따지고 보면 공시와 다를 게 없대. 아닌 거를 그렇게 얘기해서 내가 따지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둘러치기.
칠천 원씩 나한테 통장에 매달 꽂아준다고 생각해봐.
뭐 두부두루치기야?
칠천 원 곱하기 삼십 개월이면은 이십일만 원인데 이십일만 원을 삼십 개월에 걸쳐서 나눠서 할인해준다는 것밖에 더 있냐고요. 그 선약 할인 자꾸 선약 할인 선약 할인 자꾸 하는데 그거는 그 지금 지금 전화하신 우리 사장님께서 할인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고,
그건 통신사에서 할인해주는 거지.
아, 그러니까 저희는 고객님 일단은 다 안내가 들어가요, 고객님.
예, 예.
다 안내가 들어간대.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도대체?
선택은 이제 고객님이 하셔야 되시는 건데
물어보면 물어봐야 그때서
예.
저희는 이제 안내는 다 해드려요.
얘기했는데
<laughs> 네. 뭐 다른 데처럼 뭐 솔직히 다 전화 오는데 다 보면요 저희처럼 같이 그런 식으로 들어가시거든요.
웃음으로 때우려고 그래. 솔직히 전화 오는데 보면 저희처럼 다 그렇게 들어간대. 이제 막
예, 예.
근데 솔직히 그렇게 고객님 말씀하신 대로 예, 뭐 이렇게 할인 그, 아, 그, 그
예.
세상 다 그런 거 아니겠냐 이 얘기잖아 지금.
기계 할인처럼 안내하고 들어간다라고 하시는데 저희는 어쨌든 다 안내는 하고 들어가요, 고객님.
예.
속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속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laughs> 네, 그걸, 아, 그걸 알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러지 않고 스님들 못 알아듣는다는 얘기지. 무려.
선택은 고객님이 하시는 건 맞으신데요. 그래도 대리점보다는
무료, 무료도 아닌데 무료라고 하니까 그게 속이는 거죠. 결과적으로 사모님은 안 속인다고 하지만 듣는 사람이 속은, 속는 거잖아요.
나는 힘들게 못 알아듣는 거지.
아, 근데 고객님 솔직히 대리점 가셔도요.
예.
물론 대리점마다 다 이제 사장들이 다르긴 하겠지만
사람들
네.
직원들도 솔직히 거의 보면 그런 식으로 안내가 들어가요.
직원들도 솔직히
음.
거의 보면은 클럽기본 같은 경우에도
거의 그런 식으로 안내가 들어간대.
음.
반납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반납 아닌 척하고 얘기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딴 데 그렇게 파니까 자기네들 전화로 그렇게 판다는 거 아니야.
네.
예. 근데 그거는 솔직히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는 게 많으시니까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솔직히 그게 안내가 들어가도 실질적으로 고객님들이 잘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는 해요.
근데 뭐 전액 할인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예,
근데 저희는 안내는 다 들어가요, 고객님.
많대.
예.
선택은 고객님 하셔야 되시는 거고요.
예, 예.
근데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래도 대리점보단 저렴하세요.
아.
그래도 대리점보단 저렴하다.
네. <laughs>
에스케이 그 기기 변경이에요?
예, 저희 기기변경 센터예요, 고객님.
어, 어.
네.
그 통신사, 통신사 이동도 되나요?
쉽게 말하자면 개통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고객님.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그래도 저희가 대리점보다는 싸요. 이러는 거 있지? 왜냐? 뭐라고 하면 칠천 원씩 통장에 매달 삼십 개월 동안 입금해준대. 이 여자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그렇잖아. 처음에 완전 공짜로 하다가 내가 얘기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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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응? 솔직히 다 그런 거잖아요.
근데 더 줄 거를 뭘로 빼가 그럼?
예. 저희, 제가 이 통신 판매 쪽에 또 아시는 분이 있, 있는데요. 어, 건강식품 팔아요. 엄청 잘 팔아. 근데 이 건강식품도 여러분들 잘 사셔야지 어떤 거는 진짜 이만큼 넣어놓고 가격 이따만 이렇게 부풀립니다. 진짜 어르신들 그 전화 받고 사시는 분들 많아요.
다 근데 <laughs> 제가 아는 분이 그거 하는데 참 잘 팔아. 말을 어쩌면 이렇게 잘 이쁘게 해, 이쁘게. 예. 여러분들 말 이쁘게 한다고요? 휴대폰 덥석덥석 사면 여러분들 뭐 통장에 있는 돈 빠져나가는 거죠 뭐. 예, 예.
낭패죠, 낭패.
물론 뭐 사기가 이거 휴대폰 사기만 있겠습니까? 부동산 사기, 그죠? 예?
맞아요.
예. 이 도처의 사기꾼입니다. 근데 휴대폰을 한 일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다음에 또 영상 또, 또 새로운 걸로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기. <laughs>